아유, 지게 왜 이렇게 짜?
짜긴 뭐가 짜?
짜요, 어머님. 너무 졸았나 봐요.
짜다니까.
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 거 안 좋은데.
엄마, 이거 뭐예요? 감자인가?
고구마 호박.
고구마 호박이 뭐야?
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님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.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.
호박 고구마요.
그래, 호구마. 아니,
호구마요? 호박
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 호박 고구마! 이제 됐냐?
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